교회 안에 있는 연약한 자들과 어떻게 관계할 것인가, 이 이야기예요. 믿음이 연약한 자들을 받아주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들의 이야기를 시비거리로 삼지 말라. 믿음이 연약한 자를 너희가 받되 그의 의견을 비판하지 마라. 오래되고 복음 안에 자유하고 복음의 지식을 잘 아는 분들이 우리 교회 안에 있는 연약한 자들, 때로는 신앙생활 오래 했지만 가정에 시험이 오고 육신의 병이 들어서 연약해질 수도 있어요. 연약한 자들을 받아주고 그들의 의견을 시비거리로 삼지 말고 받아주고 이해하고 들어주자. 자, 그런데 사실 이게 쉽지가 않아요. 너희들의 인격 가지고 하지 마라. 너희들의 경험 가지고 하지 마라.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이 주의 것이라는 말에 세 가지 의미가 포함되는데요. 하나는 뭐냐면 믿음의 연도가 높고 믿음이 강해 보여도 주님 보시기에는 그런 자들도 연약한 자라는 의미예요. 스스로 믿음이 강한 자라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우리 예수님이 보시기에는 우리 모두는 연약한 자일 뿐이에요. 우리가 주의 것이란 말에는 믿음이 약한 자도 주님의 자녀라는 의미가 들어있어요. 믿음이 약해 보이는 자도, 우리 눈에 멸시하기 딱 좋은 사람도 주님이 그를 만들어 주셨고 그를 위하여 피 흘려 주셨고 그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부활해 주셨고 구원의 길을 알려주신 사람이야. 어? 연약한 자도 우리 주님의 자녀고 우리의 형제임을 믿습니다. 어? 마지막 세 번째, 주님의 자녀인 우리 모두는 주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해야 되는데 주님이 기뻐하시는 일이 뭐냐? 내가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연약한 자를 인정해주고 이해해주고 들어주는 것, 그것이 연약한 자를 사랑하는 것. 비판 대신 인정해주고 책망 대신 격려해주는 게 사랑이에요. 나도 연약한 자다. 연약한 너도 내 형제다. 그렇다면 주의 것, 주의 것인 우리들 모두가 하나님을 붙잡고 기도하고 서로 사랑해주고 격려합시다. 응? 우리 서로 격려하고 세워가면서 아름다운 삶 풀어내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